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농도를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두둥. 우액 너무 싱겁네요. 우액 너무 짜네요. 드디어 간 조절에 성공하셨습니다. 다시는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BOB 회사의 구성원입니다. 저희 회사의 구성원은 수박, 닥스, 코코몽, 따봉맨입니다. 저희 회사에서 급식이 싱거 저희 회사에서는 우리 회사가 선택한 문제를 작성 <laughs>
괜찮아, 잘하고 있어.
급식
<laughs> 급식이.
급식이 싱거워서 급식을 많이 먹지 못한다는 것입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저희는 테이스티 래빗이라는 제품을 만들어서 급식을 만드는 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 제품을 이용하면 사람들이 음식을 잘 만들 수 있도록 짠 것과 싱거운 것을 잘 알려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티파? 티파 청소년 포럼에 참가한 소, 참여한 소감은 무언가를 개발하고 코딩해 본 적이 거의 없는데 이번 기회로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